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플래그십 세단이 과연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지니고 있는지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가격까지 가능한 한 꼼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실제 구매를 고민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구체적으로 전달할게요. 먼저 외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 nine은 전 세대의 흐름을 계승하면서도 더 강한 존재감을 내세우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눈에 띄는데 세로형 패턴이 강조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릴 양쪽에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램프 내부 요소와 주간주행 등 디테일이 정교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세단이지만 위화감이 덜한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보닛에서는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라인이 측면까지 이어지며 측면에서는 낮고 넓은 스탠스를 강조하며 안정감을 줍니다. 휠 아치는 적당히 부풀려져 있고 휠 디자인 또한 세련된 멀티 스포크 타입이나 에어로형 휠이 선택지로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리어 램프가 수평적으로 넓게 뻗으며 램프와 중앙 그릴을 잇는 라인이 뒤태에 세련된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범퍼 쪽에는 쌍배기구가 심플하게 배치되어 있고 디퓨저 스타일 요소도 가미되어 역동감을 살짝 풍겨줍니다. 이 외관은 절제된 럭셔리와 존재감 있는 고급감 사이를 노린 듯한 인상입니다. 과하게 화려하지 않지만 눈길이 가는 균형감을 잘 잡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만 디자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고 특히 앞쪽 그릴 패턴이나 리어 램프 이어지는 그래픽이 취향에 따라 호감 여부가 갈릴 듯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외관보다 더 감탄할 요소가 많습니다. 우선 재질감을 보면 고급 가죽, 천연 우드 트림, 금속 크롬 액센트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전달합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기울어져 있어 운전자의 시선과 조작 동선을 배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유아이 및 연결성 기능들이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터치스크린 반응성이나 그래픽, 메뉴 구성 모두 세련되고 직관적입니다. 센터 fascia 아래에는 공조 제어부가 있고 터치 또는 물리 버튼이 섞여 있어 조작감이 준수합니다. 기어 selector는 조이스틱형 또는 로터리 다이얼형이 선택지로 주어질 가능성이 높고 주변의 컵홀더, 수납 공간 등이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는 전동 조절, 메모리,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을 것으로 보고 착좌감이 부드럽고 지지력도 괜찮은 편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동급 세단 수준으로 넓은 편이며 reclining 기능 또는 다리 받침, 레그 서포트 기능이 포함된 트림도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별도 공조 제어, 유에스비 포트, 독립 디스플레이 등이 제공되면 더욱 경쟁력이 높아질 것입니다. 소음 측면에서도 상당한 배려가 보입니다. 문 패널 두께, 방음재, 차음 유리 등이 적절히 사용되어 정숙함을 지향한 느낌이 강하고 고속 주행 시 엔진 및 노면 소음은 상당 부분 억제되어 있다고 리뷰 영상 및 시청자 코멘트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 Experience Quiet Luxury Redefined with the All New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 보죠. 정확한 이천이십육 년형 K nine 위 제원은 공식적으로 완전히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기존 발표 자료와 업계 예상, 리뷰 소스를 바탕으로 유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전 K nine 모델은 삼 점 삼 엘, 삼 점 팔 엘 그디 엔진 등이 제공되었고 신형에서도 이 흐름을 계승하거나 개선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버전에서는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도 추가될 수 있다는 루머가 있기도 합니다. 삼 점 팔 엘 그디 모델은 강한 출력과 토크를 갖추어 고속 주행이나 가속 상황에서도 여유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변속기는 팔 단 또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유력하며 드라이브 모드 선택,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등이 기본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구동 방식은 후륜구동, 알더블유디, 이 기본이 될 것으로 보이며 상위 trim에서는 에이더블유디가 옵션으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기본적으로 부드러움과 안락함 쪽에 중점을 둔 세팅이지만 서스펜션 튜닝을 통해 롤 제어나 코너링 거동도 어느 정도 고려한 모습이 예상됩니다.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서스펜션 세팅, 조향 감각, 스티어링 반응성 등이 실제 시승자 평에서 관건이 될 것입니다. 고속 안정성 측면에서는 무게 배분, 차체 강성, 에어로 요소 등이 영향을 줄 텐데 이 부분에서 기아가 신형 세단답게 설계력을 발휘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중요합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제동력이 믿을 만해야 하며 디스크 브레이크 플러스 에이비에스, 전자 제어 브레이크 시스템, 회생 제동 요소 등이 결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과 안전 시스템이 주행 성능과 신뢰성을 보완할 것입니다. 이제 가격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내 가격 정보를 기준으로 보면 기존 정보에서는 K nine 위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에서 육천오백만 원 선에서 시작했으며 상위 모델은 더 높은 가격대에 위치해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일부 보도에 따르면 케이 나인은 육천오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는 가격대를 가질 것이라는 언급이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경쟁 모델보다는 소폭 낮게 책정될 여지가 있고 가성비 고급 세단 이미지를 내세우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trim별 사양, 옵션 장착 여부, 세금 및 부가 비용 등이 더해지면 상당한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외 수출형 모델 또는 일부 시장에서는 명칭을 케이 구공공 또는 쿼리스로 사용한 적도 있었고, 그 경우 가격 책정이나 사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 차량이 가지는 강점과 약점, 그리고 시청자에게 어필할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점 측면에서는 디자인과 실내 품질, 정숙성, 고급 감성, 드라이브 모드 다양성, 안전 및 첨단 기능 등에서 높은 완성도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브랜드 이미지를 이끌어줄 존재감과 프리미엄 감성 전달력이 중요하므로 이 역할을 잘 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약점으로는 수입차 대비 브랜드 인지도나 이미지 측면에서 아직 따라잡아야 할 부분, 일부 옵션 및 마감 디테일에서 비용 절감 요소가 보일 경우 품질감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 무게가 무겁고 구조적으로 복잡한 세단이기 때문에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또한 경쟁 차종 대비 차별화 요소가 얼마나 강하게 어필될지, 실제 시승 감각이나 운전 재미 측면은 어느 정도일지는 출시 이후 실제 운전자 리뷰들을 통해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스크립트 흐름을 고려해 말씀드리면, 영상의 도입부에서는 시청자에게 친근하게 인사를 건네고 오늘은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다 는 내용을 간략히 전달한 뒤 외관 오른쪽 화살표 실내 오른쪽 화살표 퍼포먼스 오른쪽 화살표 가격 및 경쟁력 오른쪽 화살표 결론 및 추천 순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흐름이 좋습니다. 리뷰 중간중간 실제 주행 장면, 디테일 클로즈업, 기능 작동 영상 등을 삽입하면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고, 비교 모델이나 경쟁 차종 언급도 시청자 이해를 돕는 보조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분량과 내용이면 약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단어 내외로 충분히 채워질 수 있고, 영상 길이 기준으로는 십이에서 십오 분 분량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원하신다면 제가 이 내용을 한국어 원고 형태로 이천 단어 정도로 완성해드릴 수 있고, 멘트 스타일, 톤, 말투 등 조절도 가능하니 그렇게 할까요?